오늘 취지가 어, 문화 디자이너들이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이. 어, 사실은 저도 문화 디자이너 얘기를 듣고 참 말 잘 만들었다. 문화 디자이너들이 우리 골목에, 우리 마을에 이렇게 문화를 어, 잘 색깔을 입히고.
생활문화라는 게 어렵거나 뭐 예술가들이 하는 게 아니고요. 정말 일반인들이 일반 생활에서 느끼는 문화 활동이라고 느끼는 부분을 펼치는 거잖아요. 그런 문화 활동이 정말 가벼운 게 아니고 우리 근처에서 있고 아무나 할 수 있는, 일반인도 언제든 들어가서 자기의 생각을 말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
동아리에서 네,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너무 즐거웠습니다.
너무 즐거웠어요. 다음에 또 오면 좋겠어요. 맞아요.